친구들 안녕하세요. 재미쌤입니다. 자, 이번 주간 잘 보냈어요? 오늘도 재미쌤하고 새로운 요가 배워볼 건데요. 오늘은 세 가지 배워볼게요. 콩이 안녕. <laughs> 하나는요, 우리 친구들 낚시 알아요? 낚싯대를 휙 던져서 물고기를 낚는 낚시 자세 하나 배울 거고요. 두 번째는 삼각형 모양의 삼각자세. 마지막 하나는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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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아주 굵은 다리와 긴 코를 가진 코끼리 자세. 이렇게 세 가지 요가 재미쌤하고 배워볼 거고요. 오늘은 일어나서 하고 음악에 맞춰서 좀 신나게 신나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시작해요.
재미쌤 유아요가.
두 발을 옆으로 살짝살짝 넓혀주세요. 두 번씩 엉덩이를 옆으로 꾹꾹 쳐주세요. 이번에 한 번씩. 이번엔 엉덩이를 천천히 한 바퀴 돌려주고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. 이번엔 반대로 돌릴게요. 천천히 크게 돌려서 엉덩이 틀어주세요. 자, 이제 낚시하러 가볼게요. 두 발을 벌리고 두 손을 깍지 껴서 위로 올린 다음에 한 손은 위에, 한 손은 아래에 놓습니다. 자, 낚시하러 쭉 내려가세요. 두 팔은 곧게 있고 몸만 내려갑니다. 천천히 올라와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낚싯대 한번 넣어볼게요. 쭉 낚싯대 내려주세요. 낚시 자세입니다. 자, 이번엔 삼각 자세 하러 가볼게요. 다리를 좀 더 넓힌 후에 엉덩이를 한쪽으로 쭉 밀었다가 손으로 다리를 타고 내려가서 발목 잡고 반대 손은 위로 쭉 뻗어서 내 몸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허리 근육과 다리를 쫙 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이번엔 반대 해볼게요. 다시 반대쪽으로 엉덩이 밀었다가 손으로 발목 잡고 반대 손은 올려줍니다. 삼각자세 만들어주세요. 천천히 올라와요. 이번에는 우리 코끼리 자세 가봐요. 좀 더 발을 넓힌 후에 두 손을 발과 똑같은 선에 놓고 머리를 바닥 쪽으로 향해 갑니다. 두 손을 깍지 껴서 다리 뒤쪽으로 보내주세요. 코끼리 코처럼 말이죠. 코끼리 코처럼 길게 뒤로 보내주세요. 천천히 두 손으로 바닥 잡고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. 무릎을 옆으로 굽히고 두 손으로 무릎 위에 놓고 코끼리 다리처럼 튼튼하게 왔다 갔다 한 후에 몸을 한번 비틀어 주겠습니다. 한쪽으로 비틀고 반대쪽으로 비틀어 주세요. 자, 천천히 다시 두 번씩 엉덩이, 다시 한 번씩 꾹꾹 눌러줘 보세요. 엉덩이도 다시 한번 돌려주겠습니다. 천천히 돌려주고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. 자, 두 손 깍지 끼고 마무리할게요. 위로 쭉 올려서 양쪽 옆으로 한 번씩 왔다 갔다 한 후에 천천히 손 뒤로 해서 내려주세요. 자, 우리 친구들 재미쌤하고 오늘 세 가지 요가 배워보았는데 재미있었어요? 머리끝에서 다리까지 좀 시원해졌죠? 네, 낚시 자세와 삼각 자세 그리고 코끼리 자세 이렇게 배워보았어요. 엄마와 함께 다시 또 연습해보면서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 콩이 안녕. 안녕.